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열정적으로 세 번째 인생을 살고 있는 샤론로즈마스터 송명선입니다. 제가 세 번째 인생을 살고 있다고 소개해드린 이유는요, 간호사로 헤어 디자이너로 지금은 애터미인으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간호사 일은 삼 교대 근무라서 불규칙하고 고돼서 아이들을 키우기에는 좀 힘들겠다 싶어서 헤어 디자이너에 도전을 했어요. 옛날에 보면 미용실 하시던 분이 집을 몇 채씩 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부자가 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했어요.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해서 밤 아홉 시까지 일하고 또 밤 열두 시까지 가서 교육받고 연습하고 다음날 또 하루 종일 일하고 그렇게 이십칠 년을 하다 보니 어느 날 눈을 뜰 수 없는 두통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안 아픈 곳이 없는 통증이 와서요. 일 년에 엠알아이를, 씨티를 한 서너 번을 찍어도 병명이 안 나오고 그러니 약도 없는 답답한 상황이었어요. 어느 날은 일하다가 기절해서 일일구 실려가기까지 했습니다. 그 상황을 보시고 이십 년 고객이신 지금의 스폰서님께서 헤모힘을 전달해 주셨어요. 열심히 먹어봤죠. 두세 달 지난 다음에 에너지가 더 넘쳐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참 신기했습니다. 한편 그렇게 또 이, 삼 년을 병원을 돌아다니다 보니 많던 수입이 반토막이 났어요. 원래도 겉으로만 우아한 원장이지 파마 염색, 고객 접대, 재고 정리, 회계, 쓰레기 버리기, 화장실 청소까지 많은 일을 하는 거에 비해서는 작은 수입이었는데 그나마 반토막이 났으니 야, 이대로 안 되겠다. 나이 들면 이제 아플 일밖에 없는데 다른 소득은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싶으면서 헤모힘과 함께 알려주신 시스템 소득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코로나가 터지기 전 마지막 일박 이일 석세스 세미나에 참여를 했고요. 거기서 회장님께서 퍼스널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한 강의를 들-, 해주셨어요. 나도 허브가 될 수 있다, 나도 플랫폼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듣고 뚜껑이 확 날아가서 야, 이거 안 하면 바보다 싶었습니다. 제가 가게에서 잘하는 것이 있었거든요. 고객님들 농사지은 고춧가루, 포도, 복숭아 팔아드리기, 옷가게, 식당 소문내기, 그거하고 똑같았어요. 그 일들은 정만 쌓이고 애터미는 정도 쌓이면서 돈도 벌 수 있는 일이더라고요. 어, 사실 회원가입만 해드렸지 다른 너무 바쁜 미용실 생활에 다른 세상은 볼 여유도 없었고 또 시스템 소득이 뭐지? 불로소득인가? 피라미드인가? 하면서 오해를 해서 스폰서님이 오시면 더 바쁜 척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네트워크 원리에 대해서 따로 공부를 해보기로 했어요. 누구도 손해를 보면 안 되니까 그랬습니다. 그 애터미에서 제공하는 책, 교육, 프로그램 공부하는 것과 네트워크 원리 독학하는 것을 삼 개월간 병행을 했습니다. 공부를 해보니까 애터미는 원칙을 지키는 회사였고요. 그리고 정선상약, 선한 것이 최상의 전략이라는 정의로운 회사였어요. 저도 작은 미용실을 운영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확실히 마무리를 해드리고 뭐든지 고객의 입장에서 결정한다는 소신이 있었는데 애터미는 저의 소신과 같은 정의로운 회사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도 손해를 보지 않겠고, 아, 모두 성공할 수 있는 일이구나 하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로 길거리에 사람이라고는 한 명도 찾아볼 수 없던 이천이십 년 사월 집에서 낙담하고 누워있지 않고 새로운 소득원을 구축해 나가기 시작해서 판매사에 도전했고 성공했습니다. 헤모힘을 비롯한 모든 제품으로 마트 체인지를 백 퍼센트 해가면서요. 헤모힘의 힘에 수당의 힘이 보태져서인지 다단계 미쳐서 머리 엉망으로 했다는 소리 안 들으려고 더 열심히 해드리고, 또 미용하는 일 나머지 시간은 애터미 집중 몰입하면서 두 가지 일을 다 열심히 했는데도 힘들지 않고 신나게 해나갈 수 있었어요. 예약을 했다가 일이 생겨서 못 오는 분들이 있잖아요. 원장님, 다음에 갈게요. 미안해요. 근데 원장님은 애터미 공부하면 되죠? 그럼요. 세상에 어떤 예약 취소가 이렇게 서로 기분이 좋을 수 있겠어요. 처음에는 제가 일요일 날 휴무를 하다가 화요일로 휴무를 바꿔서 시스템에 참석을 했고요. 어, 나중에는 일주일에 두 번, 어, 시스템 백 퍼센트 참여를 위해서 일주일에 두 번 휴무를 했습니다. 그 예약하기가 힘들어지니까 고객님들이 원장님 미용실 왜 그렇게 많이 놀아요? 어, 노동법에 걸립니다. 아, 어? 원장님 사장이잖아. 사장도 너무 일만 하면 안 돼. 그러면서 생각과 생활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어, 미용실을 제가 삼십 년간 했는데요. 미천드는 게 뭐 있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요즘 미용실은 유행에 따라가려면 많은 기계들이 필요합니다. 그 기계들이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 하는데요. 기계값 다 갚아갈 때쯤 되면 또 새 기계 나오고, 또 다 갚아갈 때쯤 되면 새 기계 나오고, 파마 염색약도 통만 바꾸거나 아니면 조금만 뭘 추가해서 가격을 올리고, 또 정보가 빠른 세상이라서 고객님들이 인터넷을 보고 댄디컷, 투블럭컷, 에즈펌, 가일펌, 스왈로펌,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처음 보는 디자인이 왜 그렇게 많은지 그 머리들을 다, 아, 이 머리 하면서 해드리려면 어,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의 수강료를 내가면서 배워가면서 일을 해야 됐으니까 미천이 많이 드는 거죠.
임대료, 인건비 오른 것에 비하면 시술비는 그만큼 오르면 손님이 오질 않으니까 올릴 수가 없어요. 매일 돈이 들어오지만 나가는 돈이 더 많은 상황이었어요. 거기에 비해서 애터미는 회사에서 제품 런칭, 시스템, 회계, 배송, 반품, 수당 지급까지 해주니까 전기세 영, 수도세 영, 자료비 영, 임대료 영, 인건비 영, 물적 부담이 영인 셈이죠. 그냥 내가 좋아하는 물건, 제품 써본 거 공부해서 알려드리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 마케팅 플랜과 회사를 공부해서 입으로 알리면 되니까 입 열면 개업, 입 닫으면 폐업인 셈이죠. 그리고 거기에 비해서 제품의 질과 가격이 훌륭하니까 쫄지 않고 자랑스럽게 권할 수가 있었어요. 옛날에 이십 회 백만 원 하는 피부 관리를 하는 분이 쭉 몇 년 동안 하시던 분이 있었는데요. 이브닝 케어 세트와 앱솔루트 세트를 써, 가, 사가지고 가시더니 안 오는 거예요. 언니 얼굴 안 해? 야, 이브닝하고 앱솔루트만 써도 좋던데. 옛날 같으면 아유, 괜히 팔았네 하면서 속상했겠지만 저는 애터미 사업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역시 제품이 일을 하네 싶었습니다. 파마 염색을 하면 무조건 헤모힘을 짜서 하나 드시게 하고요. 이브닝 케어와 앱솔루트 세트 체험을 꼭 해드렸는데 우리 샵에서는 어, peel-off 마스크팩을 바른 분들끼리 앉아서 수다 떠는 게 일상 다반사였어요. 처음에는 가입도 꺼리던 분들이라서 포인트 수당으로 나갑니다. 가마 포인트 원장님 해요 했던 사람들이 절대 명품 절대 가격의 애터미 제품에 빠져서 마트 체인지를 하는 분들이 늘고 수당까지 받게 되니까 돈 주는 마트는 처음이잖아요. 원장님 돈 진짜 들어왔어. 원장님 돈 또 들어왔어 하면서 전화까지 하시고, 그분들은 애터미를 만나서 건강해지고 아름다워지고 돈까지 받는 애터미 찐팬들이 되셨습니다. 동네 미용실이 엄청 많죠. 저는 원래 심성이 굉장히 착한 사람인데 웬 미용실이 그렇게 많이 생기는지, 하나 생기면 불안하고 또 누가 문을 닫으면 속으로 안심하고 또 함께 일하던 동료가 나가서 차려도 이거 경쟁 모드가 되니까 이거 장사하면서 나쁜 사람이 되는 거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애터미는 파트너를 위해서 열심히 뛰면 저는 당연히 성공하고 또 스폰서님께서 도와줄 것이 없는지 구석구석 살펴주시니까 그 재심합력의 매력이 우리 여기 앉은 모든 분들의 얼굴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릴 적 별명이 송명선 뚱뚱하다고 송뚱이었어요. 어, 제가 다이어트 반복 인생이었는데요. 맛있는 음식 앞에서 참고 있는 저를 보고 남편이 하는 말이 살 빼는 것보다 말대가리 뿔나는 게 빠르니까 그냥 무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애터미 슬림바디 챌린지로 십칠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십칠 킬로그램 감량했는데요. 오랜만에 오신 고객님들이 문을 열고 어? 주인 바뀌었네? 하고 나가고, 언니 나야 나 그리고 불러서 같이 앉아서 얘기하고, 또 한참 얘기하다가도 원장님 옛날 그 원장님 맞아요? 하고 묻는 분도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독하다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해온 다이어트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지금까지는 무조건 굶으면서 십 킬로그램 정도를 걷거나 무조건 굶으면서 줄넘기를 삼, 사천 개를 했어요. 그런데 계속 굶을 수도 없고 지속적으로 강도 높은 운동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무조건 육 개월에서 일 년이면 요요라는 놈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우리 센터에서 우리 스폰서님, 파트너들님과 함께한 이 슬림바디 챌린지는 몸과 영양소에 대한 공부를 하고 생활 밀착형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에 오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그런 어르신들까지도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쉬운 다이어트였어요. 불규칙하게 식사한다는 핑계로 제가 많은 음식을 먹었거든요. 정말 대단하고 다양하더라고요. 문제는 그 음식들을 먹고도 또 배가 고팠다는 거예요, 계속. 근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유가 있었어요. 절대로 제 의지가 약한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들도 절대 의지가 약해서 뚱뚱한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제가 한 가지 예를 들면, 사람은 컴퓨터가 아니니까 뭐 작은 영양소, 예를 들어 칼슘이 부족할 때 칼슘 부족 이렇게 신호가 오지 않고 배고파 신호가 오고, 마그네슘 부족 신호가 오지 않고 배고파 신호가 와요. 그러면 또 눈치 못 채고 계속 밥을 먹고 간식을 먹고 그 찌꺼기들이 계속 쌓여서 저의 십칠 킬로그램가 되었고 또 몸을 아프게 했었다고 합니다. 먹는 시간을 정하고 잠을 푹 자고 음식 종류를 바꾸고 영양을 슬림바디 챌린지 세트로 충분히 채우니까, 영양이 충분히 채워지니까 옆에서 라면을 먹-, 남편이 먹고 있어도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배고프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 년 가까이 유지하는 저를 보고 도움을 신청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자취하는 학생, 주부, 어르신들까지 그분들에 맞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정보를 제공하고 또 매일 소통하면서 그분들과 함께 잘 진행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분들 중에 한 분은 삼 개월 만에 앞자리가 칠에서 육으로 내려가서요. 맨날 저녁이면 다리가 터질 것 같고 온몸이 아파서 남편과 아들이 번갈아 가면서 주무르기 일쑤였는데 지금은 아프다는 말씀을 안 하고요. 한 분은 샴푸대에 누우면 강아지를 올려놓으면 쭉 미끄러질 정도로 배가 나왔었는데 강아지가 편안하게 앉아있을 정도로 배가 들어가서 웃기도 했어요. 많은 분들이 옛날 옷 다 꺼내 입는다, 정말 이렇게 배부른 다이어트는 처음이다, 얼굴이 더 탱탱해진다, 소화도 잘 되고 변비도 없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고마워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자녀들이 출가하고 식사가 부실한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분들에게는 제가 헤모힘을 비롯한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 프로틴, 멀티비타민 등등으로 건강한 한 끼 식사를 만들어서 건강한 다이어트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애터미로 건강과 미모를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배우자가 사업 반대하시는 분 없으세요? 저는 이 년간 남편이 반대를 해서요, 다단계 미쳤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싸우기도 엄청 싸웠습니다. 저녁 때 싸울 때 내일 아침에 애터미 물건 눈에 띄면 다 갖다 버린다 그래가지고 밤에 몰래 싸서 가게 갖다 놓고, 또 며칠 있다가 고등어 다 먹었나 그러면 또 갖다 놓고, 그렇게 하기를 여러 번을 했거든요. 그런데 내가 좋은 뜻으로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하는 뜻인데 가족과 싸우면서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여보, 내가 고집만 부리고 당신한테 자세한 설명을 안 했네요 하면서 사업 설명을 하고 회장님의 퍼스널 플랫폼 비즈니스 강의를 들려줬어요. 한참을 듣더니 아, 그분 말씀 참 잘하시네 하면서 그 뒤로는 집 나르는 일은 안 하게 되었고요. 옛날에 가게 문 닫고 세미나 간다고 하면 미쳤군 또 가나 했던 사람이 지금은 내일 어디 가노? 공주 가나? 기름 넣어놨대 그래서 차까지 닦아주는 멋진 지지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불타는 연애를 육 개월 해가지고요 결혼을 했거든요. 그런데 삼십삼 년 되었는데 변함없이 남편이 내가 퇴근해서 씻을 때면 욕실 밖에서 꼭 하는 한마디 말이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보일러 끌까? <laughs> 주택에서 샤워하는 일은 엄청 어려운 일이에요. 추워 죽겠는데 들어오자마자 소리를 질러대니까 저는 욕실에서 매일 밤 인생 시나리오를 씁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어, 칠억 원대 동일 하이빌 온수 빵빵 나오는 아파트로 이사간다! <laughs> 그렇게 매일 인생 시나리오를 쓰니까 빨리 성공하겠죠. 어, 그렇게 일 분 일 초도 아껴가면서 열심히 달려서 오토 판매사가 되고 샤론로즈마스터 승급도 했습니다. 그러던 올해 오월에 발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발목에 뼈를 파먹는 혹이 생겼대요. 수술도 어렵고 암보다 더 독한 혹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삼십 분 동안 울었어요. 삼십 년 고생한 세월이 파노라마처럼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그 파노라마의 끝에는 애터미가 있었어요. 오, 그래, 나 애터미 준비했네. 애터미 하면 되잖아. 애터미 시스템 소득의 주-, 가치를 알기 때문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 미용의 길 노동소득을 접고 시월 일일부터 시스템 소득 애터미로 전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센터에 출근하면서 지역별 요일별로 후원할 파트너를 정하고 파트너들의 성공을 위해서 뛰고 있습니다. 백만갑도 파트너들의 지역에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의 우월함과 제심합력의 사업의 가치를 알리고 있고요. 그런데 여러분, 애터미는 제가 겪은 세 가지 인생 중에 가장 쉬운 일이고 가장 빅비즈니스이며 유일하게 딸들과 함께 하고 싶은 일입니다. 제가 오해했던 피라미드도 불로소득도 아니며 정보를 알리는 사업이었어요. 여기 참석한 여러분의 관심과 용기가 오 년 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놓을 것이에요. 애터미를 해도 오 년은 가고 애터미를 하지 않아도 오 년은 흘러갑니다. 하지만 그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날 것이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감사합니다.